안녕하세요. 이번 squad는 세비야 100억 초반 squad입니다. 포메이션 5-2-3이고 풀백의 급여를 투자해 크로스 플레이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BP를 모아서 100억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세비야를 추천했고 오케이 하셨어요. squad는 금액이 조금 오버했어요. 올미페 squad와 일반 squad로 나눴어요. 올미페 squad를 볼게요. 금액이 오버됐어요. 딜레이니는 체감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 BP가 모이시면 딜레이니 먼저 은카 올려주세요. 그 뒤에 라키티치는 사카 정도로 올려주시고요. 만약에 딜레이니를 못 쓰시겠으면 방탄 페르난두를 추천합니다. 페르난두의 단점은 약발이 3이에요. 팀이 은카케미는 못 받지만 나바스가 윙으로는 22 TOTY, 풀백으로는 22 TOTS가 확실히 다른 시즌보다 좋아요. 만약에 미페 안 보시면 이렇게 squad를 바꾸세요. 수비 단점 나바스 코케로 보완했고요. 암 걸리는 골키퍼 야신 부누를 로페스로 바꿔서 덜 안 걸려요. 가성비 은비아를 넣었는데 정말 쓸만해요. 세비야는 오버래핑하면서 풀백 크로스를 활용하시면 좋은 팀이에요. 자야 돼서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굿밤 되세요. 궁금하신 건 댓글 달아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